동생의 운전 실수로 교통사고를 당한 것에 대해서 퍽 하고 소리가 난 거예요. 내 십 점에서 몇 점?
나는 너무 맛있어서 충격을 받은 거야.
이 밥은 내가 살게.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뮤지컬 빨래를 보러 가는 날인데요. 뭐 하나 보여드릴게요. 여기 윗도리 보이세요? 이 윗도리는 전날 제 동생이 지그재그에서 구매한 옷인데 꼭 제가 입어줬으면 좋겠다고 해서 주문을 해서 제 스타일은 아니지만 입었습니다. 심지어 동생도 저와 같은 티셔츠라는 거. 이따가 저희 커플티 보여드릴게요. <laughs> 왜 이렇게 입어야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입을게요. 이렇게 커플티 입고 뮤지컬 보러 갑니다. 혜화로 Let's go! 선크림 안 발랐는데 지금 완전 타고 있어요. 안 돼!
화장실 미리 갔다 올래? 저 주차도 했는데 그것도
드리고 해드릴게요. 두 장 맞으시죠?
네.
이십 분 전부터 입장 가능하시고요. 주차 어디 하셨을까요?
유니플렉스 전용이야.
네. 차량 번호 네 자리 말씀해주세요.
여러분, 제가 동생한테 뭐해야 하라고 하니까 진짜 <laughs> 진짜 뭐해야 하기 시작했어요.
뭐해 안 했어. 아니, 나 얘 좋아해서 가는 거야.
<laughs>
뭐해 안 했어.
뭐해야 걸. 오늘 제 가방 보삭이랑 요 댄싱 베어. 귀엽죠? 네, 오늘의 가꾸. 저 따라서 <laughs> 아크테릭스 샀어요. 언제는 진짜 별로라고 안 귀엽다고 해놓고서는 제 거 보더니 귀엽다고 따라 사더라고요. 뭐야까지 하고. 삼각김밥 고르느라 여념없는 내 동생. 피부 진짜 좋게 나온다. 얼굴도 진짜 작게 나와.
중력은 그들이 하지마. 근데
우리 지혜랑 이름 똑같은 지혜.
근데 심지어 역할이 희정 엄마야.
<laughs> 일 등으로 나오기. 아이고야. 지혜야. 보느라 고생했어. <laughs> 저희 한 세 시간 봤지?
어.
세 시간 동안 보느라 정말 <laughs> 힘들었습니다. 가만히 앉아있는 것도 일이다. 자리오 이 층이가. 저희는 바로 밥을 먹으러 왔어요. 왜냐면 저희는 아직 한 끼도 안 먹었기 때문이죠.
꽈트로 아니면은 고르곤졸라.
언니가 먹고 싶은 걸로 먹자.
근데 포항에서 꽈트로 먹었을 때 너무 맛있더라고.
그럼 팥도로 먹자.
그래. 여기 막 스무 살 됐을 때 연극 보러 와서 언니야랑 형부가 여길 데리고 왔던 거야. 그래서 내가 여기서 태어나서 처음으로 고르곤졸라 피자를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서 충격을 받은 거야. 그래서 내가 여기를 기억해. 꽈뚜로 피자 나왔어요. 꽈뚜로 피자. 언니가 지 하나 퍼줘도 될까? 아니, 예나가 자기 꽈뚜로 피자 너무 좋아한다면서 자꾸 그러는 거야. 그래서 꽈뚜로 피자가 뭐지 했는데 고르곤졸라랑 비슷하대? 그거 졸라 맛있는 거야. 화덕 피자 맛있어. 오랜만에 먹으면 진짜 맛있다. 맛있지?
응.
고르곤졸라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 뜨거우니까 시켜 먹어라. 맛있다.
무슨 역할 해보고 싶어.
십 분도 안 돼서 순삭. 십 분도 안 돼서 다 먹었다, 맞지? 마지막 하나 먹어주세요. 지혜야, 유지혜, 티켓값 네가 냈으니까 이 밥은 내가 살게.
아, 엠빵 아니야?
엠빵해도 상관없긴 한데 사만 사천팔백 원 안 보여? 너 사만 원 냈잖아.
나 사만 사천 원 냈어.
됐어.
네, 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화장실 좀 갔다 가도 되나? 장시간 차 타기 전 화장실 깜빡할 수 없지. 내 오줌보를 지키자. 식당 온 지 삼십 분도 안 돼서 나가는 손님 어떤데? <laughs> 아니, 나 왔는데 기다리지도 않고 지 혼자 저렇게 가고 있는 거 뭐예요? 갈 때는 초보 운전자인 동생이 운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지혜씨 잘할 수 있나요?
네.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데서는 진짜 진짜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언니가 끌게요. 잊지 마세요. 그리고 여러분들께 오늘 제가 교통사고를 당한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혜화역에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길거리에 사람들이 진짜 진짜 많아요. 근데도 차가 다닐 수 있는 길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근데 저는 차를 타고 있었던 사람이 아니라 차 대 사람으로 제가 사람이었다는 거죠.
저는 그냥 평범하게 걸어가고 있었어요. 갑자기 옆에서 튀어나왔다거나 뛰어갔다거나 제가 불필요한 행동을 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냥 저는 평범하게 <laughs> 걸어가고 있는데 제 손이 퍽 하고 어딘가에 세게 부딪히는 거예요. 그것도 소리가 날 정도로 퍽 하고 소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라서 뒤돌아보니까 차가 저를 친, 차가 저를 친 거예요. 그 순간 너무 깜짝 놀라서 괜찮냐고 하는데 내가 괜찮은 건지 안 괜찮은 건지 솔직히 분간도 안 가고.
진짜 사람도 졸라 많았는데.
맞다. 사람도 진짜 많았다. 사람도 진짜 많았고 난 그 중에 하나였을 뿐인데 저를 제 손을 그냥 쳤어요. 자기가 와서. 그렇게 세게 친 것도 아니고 그래서 괜찮다고 하긴 했는데 그분들 가고 나서 기분 탓인지 어깨까지 아프더라고요. <laughs> 기분 탓이겠죠. 어쨌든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길 가고 있는데 갑자기 와서 손을 친다? 어떻게 운전하면 그렇게 될 수 있지? 약간 의아한 정도였어. 저는 이걸 어떻게 하면 칠 수 있나 아직도 의문이에요.
그니까. 사람이 엄청 많아서 차가 달려올 수 있는 것도 아니었고.
그냥 어차피 천천히 가고 있는데 심지어 나 중간으로 가고 있지도 않았어. 거의 이쪽 편이었어.
아,
근데 내 손을 쳤다? 운전 조심하세요. 사람 많을 때. 사람 많을 때는 그냥 무조건 천천히 기어가시라고요. 엑셀을 바로 올리지 마시라고요. 우리 지혜 운전 정말 잘하고 있어요. 그렇게만 하시고 과속은 하지 마시고요. 왜냐면 이제 커브길이기 때문에 가속을 하시면은 차가 휘청합니다. 여러분, 저 스탠리 텀블러 샀어요. 막 대빵 큰 건 아니고 손잡이 달린 오백 리터짜리 샀거든요. 왜 샀냐면 차에 운전할 때 목마를 때가 정말 많아요. 그때마다 매번 살 순 없으니까 텀블러를 샀는데 살짝 무서워 지금. 텀블러를 샀는데 시원함도 유지해야 되니까 스탠리로 샀어요. 요거 쿠팡에서 샀고 회색깔 예쁘죠? 어, 괜찮아요. 여기 직진 안 된다네요? 바꾸, 바꾸면 될 것 같은데?
이 차 때문에.
옳지.
빡이 좀 켜주세요, 뒤에 차한테.
고마워요. 저희는 고마워요 무조건 고맙다는 감 키거든요. 여러분들도 빛감 켜주세요. 우리랑 똑같은 초보 캐스퍼다. <laughs> 지,
나보다 귀여운 거 붙였다.
지혜랑 똑같은 캐스퍼다. 아이고, 외국인 친구들이 한복 입고 춤추고 있어요. 인종이 다양하네. 백인 친구도 있고.
너무 예쁘다.
얘들아, 한국에서 재밌는 시간 보내고 가려본다. 하, 운전을 안 해서 얼마나 편한지 몰라요. 다만 불안할 뿐. <laughs> 저희는 집에 무사히 도착을 했는데 도착 직전 동생의 운전 실수로 오늘 그 빨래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빨래를 어떻게 보게 됐냐? 어느 날이었어요. 아니, 어제였어요.
동생이 내게 물었어요.
언니야, 빨래 볼래?
빨래? 라고 했죠.
뮤지컬 빨래 이만 원.
얼만데? 에이, 이만 원! <laughs> 이라고 했더니 그 시야 제한석이 이만 원이더라고요. 인당 이만 원. 시야 조금 가려지고 이만 원? 괜찮은데? 해서 보자 해가지고 다음날인 오늘 바로 보고 왔고요. 빨래는 진짜 유명하잖아요. 놀면 뭐하니에도 나오고 되게 오래된 최장수 뮤지컬에다가 유명한데 그래서 기대를 좀 많이 하고 봤어요. 그치만 이게 재미있고 없고를 떠나서 본인의 취향 차이겠지?
응.
그래서 내 취향 점수로 따졌을 때 십 점에서 몇 점?
나는 육 점?
육 점? 오, 저는 십 점에서 한 삼, 사 점이었어요. 그러니까 막 엄청 감동적이지도 않고 엄청 슬프지도 않고 엄청 즐겁지도 않고 저 제 기준에서는 그런 감정을 느꼈더랬죠.
난 한마디로 말할 수 있다. 씨제이 감성 같은.
아. 그리고 기대감이 너무 컸어. 유명한 뮤지컬이다 보니까 기대감이 너무 커서 아 진짜 존잼 눈물 줄줄 웃음 콱콱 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다. 그래서 근데 기대를 안 하고 보면은 그런 류의 뮤지컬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좋아하실 것 같다.
그리고 우리가 요즘 너무 자극적인 미디어에 노출이 돼 있었기 때문에 그런 뭔가 잔잔스트에 좀 지루함을 느낀 거지.
아, 그럴 수도 있다. 맞다. 그래. 요즘 니는 드래곤볼이랑 마이히어로 아카데미에 싸우는 거에 익숙해져 있는데 그럴 수 있다. 그래서 오늘은 뮤지컬을 보고 왔고요. 다음엔 어떤 걸 보러 갈지 기대해 주쇼 쇼쇼
기대해주 쇼쇼쇼!
쇼쇼쇼. 그리고 여러분, 동생이 사준 제 티셔츠 어떤가요? 동생이랑 저랑 오늘 티셔츠도 똑같고 가방도 똑같고 오늘 동생이랑 많은 것이 비슷했답니다. 동생이 갑자기 이걸 왜 사준지 모르겠지만 동생이 사준 티셔츠 잘 입었고요. 올해는 아마 두 번 다시는 안 입을 것 같은데 내년에 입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이거 너무 엠지 스타일이라서 살짝 민망하달까? 쿠팡 언박싱. 내가 뭘 시켰는지 까먹었는데요. 아, 이거는 제 동생 거네요. 포도씨유. 이게 내 거. 어? 아, 이것도 동생 거다. 동생이 수플레 케이크 만든다고 핸드믹서기를 샀거든요. 아, 내 건 줄 알았네. 괜히 뜯었다. 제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저의 쿠팡이 왔습니다. 저는 요런 서랍을 시켰어요. 이거 데스크에 올리는 건데 저는 데스크에 쓰진 않을 거지만 필요해서 요거 세 개 세트를 주문했습니다. 얼마 없기는 하지만 이렇게 운동복이 있거든요. 운동복이 있는데 이렇게 밖에 꺼내져 있고 대부분 검은색이란 말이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렇게 개 털애기가 털애기가 너무 많이 묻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담을 통을 제가 구매를 한 거죠. 어차피 운동복이 얼마 없기 때문에 뭐 하나의 스포츠 브라, 하나의 하의, 하나의 상의 이런 식으로 넣어보려고 주문을 했습니다. 이런 바지. 이런 바지는 어차피 사이즈도 작고 부피도 작으니까 그냥 이렇게 넣는 거예요. 레깅스 같은 것도 부피가 작으니까 잘 접어서 넣는 거죠. 이런 스포츠 브라. 스포츠 브라도 그냥 넣어요. 이런 건 예쁘게 넣을 필요 없고요. 그리고 이런 바지 잘 안 입긴 하지만 그럼 입으니까 구석에다 넣어줍니다. 하의는 맨 밑에, 상의는 두 번째, 이런 양말들도 속옷이랑 같이 넣어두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되겠죠? 먼지는 제가 다시 따로 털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좀 털기가 살짝 힘들어. 오늘도 저의 우렁각시가 밥을 준비했습니다. Oh my god. 나 유교사상 심한 사람이라서 밥그릇 이딴 데 먹는 거 열받아 해. 어. 아니다, 가부장적이라서. 너 내가 어? 조금만 더 가부장적이었으면은 어? 밥상 뒤집어 엎었어.
먹지 마, 이씨.
어디 여자가 국도 없이 밥사, 밥을 차려와. 어? 그리고 나는 흥선대원군이라서 이 치즈 같은 거 먹지 않단 말이야. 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치즈. <laughs> 내가 이 맛을 설명해줄까? 양념갈비 소스 남은 거에 밥 비벼 먹는 맛.
<laughs>
내 말 맞지? 표현 잘하지?
Good.
우리 애니메이션 더 늘리지 말자. 좋아지면 사고 싶은 굿즈가 너무 늘잖아. 난 고조로도 지금 벅차다고. 고조랑 짱구 원피스만. 내가 제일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거는 지브리 영화 수십 번 봤다고 할 정도로 진짜 많이 봤는데 걔네에 대한 욕심이 없어서 진짜 다행이라 생각해.
인정.
걔네가 특히 비싸잖아. 다만 조심해야 될 장르가 하나 있다. 근데 해리포터는 진짜 돈 많이 벌어서 영국 가서 사야 되기 때문에. 지금 우리 집 강아지 한 마리가 매우 우울한 상태라서 아이 기분을 좀 좋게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요. 코코야, 어부바, 코코 어부바. 아, 아, 이거 좀 잡아주시겠어요? 오랜만에 피규어 구경도 좀 하고 해야 되거든요. 구경하고 싶은 거 있어요? 음, 우리 애기 어부바 진짜 좋아하거든요. 어디 갈까요? 지연이 방 가서 털까요? 가자. 지연이 방 가자.
뭘 털어요?
피규어 털어야죠. 자, 냄새 맡아요.
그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잘했죠. 아이고, 잘했죠. 어부바, 어부바, 어부바.
카메라를 알아보네, 얘가.
종종 이렇게 <laughs> 아이의 기분을 풀어줘야 된답니다. 어부바를 진짜 좋아해요. 우리 강아지. 자면 안 되는데 낮잠을 자버렸어요. 한 여섯 시에 자서 아홉 시에 일어났으니까 세 시간 잤다. 진짜 자면 안 되는데 생리 전이라서 버티지를 못한 것 같아요. 근데 자는 사이에 도착한 저의 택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요번에 진짜 귀여운 거 샀거든요. 근데 동생이 사라고 돈을 좀 보태줬어요. 이게 뭘까요? 국제 전자센터에서 사진으로만 봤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저게 뭐지? 뭐지? 막 검색해서 알아내서 구매를 했습니다. 보이시나요? 우사기 하치와레. 사실 원래 이것만 살라고 했거든요. 왜냐면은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요?
손에 요술봉도 들고 있어. 이게 생일 마스코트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 너무 갖고 싶은데 번개장터에 사만 원에 팔대요. 근데 이만 오천 원에 올린 사람이 있어. 그래서 동생한테 아 이거 갖고 싶다 해서 캡처해서 보내주니까 이만 오천 원을 주더라고요. 언니야 그거 사라 이러면서. 근데 또 둘러보다가 요거까지 합쳐서 사만 원에 파는 판매자를 발견한 거예요. 그렇게 치면 이걸 이렇게 사는 게 더 이득이잖아요. 그리고 얘를 다시 팔아버리면 나는 이만 원에 얘를 사는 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두 개를 샀습니다. 얘도 너무 귀엽다. 짜잔! 생일 마스코트 우리 우사기 너무 귀여워. 보이세요? 냄새만 맡게 해줄게. 빨지는 마. 됐지? 그리고 쿠팡에서 하나 더 하는데 뭔지 모르겠지만 뜯어보겠다. 제가 요즘 피티를 시작했잖아요. 그래서 운동복을 시켰어요. 요런 바지인데 안에 레깅스 있는 거. 레깅스만 입어도 조금 부담스럽고 짧은 바지 입어도 밑에 보일까봐 부담스러워서 이중, 투인원 이중의 기능을 해주는 만 이천 원짜리 바지를 샀습니다. 제가 이거 동생이 원하면 동생 주려고 했거든요. 만 칠천 원에. <laughs> 근데 안 가진다네요. 그래서 지금 당장 바로 사진을 찍어서 당근마켓에 올리겠습니다. 당근마켓에 올리는 이유는 하나예요. 거래가 쉬우니까. 번개장터는 약간 귀찮아. 그리고 얘를 어딘가에 전시를 해야 되는데 보시다시피 마땅히 전시할 데가 없거든요. 그래도 어떻게든 자리를 내면 아, 여기 정리 한번 싹 해야겠다. 안 되겠다. 동생이 뽑아준 거. 여기랑 좀 지저분하죠? 한번 싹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얘는 먼지 쌓이는 거 싫어서 이렇게 비닐로 보관할 거예요. 저 되게 물건 막 쓰는 스타일인데 넌 아껴줄 거야. 지혜공주 괜찮아요?
냄새 나나요?
아, 우리 지혜공주 얼굴이 반쪽이 됐어요. 너무 고생했어요. 잘했어, 잘했어. 오늘의 그 피티 끝. 동생과 저 모두 화이팅 했습니다. 아침부터 찍는다는 거 깜빡하고 이제야 찍네요. 집 가서 단백질 쉐이크 먹고 병원 가고 갔다 와서 밥, 먹, 밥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바쁘다.
배가 고파서 뭐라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밥 먹을 시간까지는 없고 제가 아주 오래전에 요걸 사놨거든요. 오래전이라 해봐야 한 이 주 전? 요걸 먹어줄게요. 요거 한 컵 싹 때리고 병원 갑니다. 한 스푼, 두 스푼. 너무 덥다. 아, 구월 중순이 다 돼가는데 이렇게 더운 거는 정말 큰일인 거예요. 오늘은 제가 상체 운동을 했거든요. 팔이랑. 그래서 이 드는 행위를 하기가 싫어요. 못하겠어요. 그래서 병원 갈 때 양산 써야 되는데 그것도 못할 것 같아 지금. 일단 먹어볼게요. 음, 맛있네. 진짜 초코우유다. 지금까지 먹어본 단백질 쉐이크 중에서 제일 단백질 쉐이크 안 같다.
제일 맛있어?
진짜 그냥 음료수 먹는 것 같아요. 초코우유. 여러분, 저는 진짜 진짜 힘든 몸을 이끌고 다녀왔고요. 이제 피티 끝나자마자 바로 가는 시간으로는 예약하지 않으려고 다음 예약은 세 시 넘어서 예약 잡았습니다. 그 다음에 핸드 워시 똑 떨어져서 다이소에서 핸드 워시 샀고요. 인공눈물 사왔고요. 올리브영에서 립이랑 아이브로우를 샀어요. 여러분, 또 낮잠을 자버렸는데요. 자고 일어나니까 많은 것들이 와 있었어요. 첫 번째로는 로켓프레시에서 제일 맛있었다고 느낀 의성 부드러운 백도 복숭아가 왔고요. 그리고 동생의 옷이 왔어요.
이거 명절용 옷으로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짠! 좋은 말만 하세요.
나한테 좋은 말 말고는 아무 말도 하지 마.
명절에 입으면 딱이지 않나.
고모나 이모가 뭐라 하면은 이거 읽을 줄 아시죠? 다시 좋은 말로 다시. <laughs> 그렇게.
고모.
그리고 저는 자고 일어났는데 배가 너무 고파서 닭가슴살이랑 밥 먹을 거예요. 제가 닭가슴살 꺼내놨는데 육식 토끼 닭가슴살. 이거 쿠팡에서 후기 보고 주문했는데 그 진짜 헬창 분께서 인증을 하셨더라고요. 자기 몸이랑 이거랑. 그래서 아, 믿고 먹어도 되겠다 해서 이걸로 주문을 했는데요. 전자레인지에 올려서 먹을게요. 근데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지금 갑자기 또 아무것도 하기 싫어졌어요.
그니까 왜 이렇게 더워?
잠시만, 아무것도 하기 싫어졌으니까 열 좀 식히고 올게요. 밥 차리고 있거든요.
근데 왜 내 손에 쥐어주는데?
네가 받아가던데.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사십팔 분. 오늘 하루의 첫 끼를 먹습니다. 이제 식단 조절할 거라서 닭가슴살이랑 흰쌀밥 먹을게요. 알아요. 현미밥이랑 먹으면 더 좋다는 거. 근데 지금 그냥 이렇게 먹고 싶어요. 어차피 한 끼라서 이렇게 먹게 해주세요. 육식토끼 맛있다. 근데 요즘에는 맛없는 닭가슴살을 찾기가 힘들어.
드디어 디저트 타임입니다. 제가 동생에게 디저트 타임을 갖자고 갖자고 조르고 졸라서 제가 주문한 복숭아를 먹을 수 있게 됐습니다.
한 하루 이틀만 그 치즈야.
근데 달다.
그렇게 달진 않은 것 같은데?
졸라 단데?
에, 에, 들어줘.
여러분, 제가 추석 연휴 때 아주 잠깐 여행을 가게 돼서 미리 옷을 시켰어요. 근데 옷을 많이 시키진 않았고요. 위에 하나, 아래 하나, 티셔츠, 반팔 티셔츠. 아직까지 많이 더워서 반팔로도 충분한 세상이더라고요. 앞머리 볼까, 앞머리 볼까. 리본 걸이 되고 싶어서 리본 티셔츠를 하나 샀고요. 그리고 제가 약간 허벌허벌한 청바지가 없어서 허벌허벌한 청바지를 좀 샀어요. 좀 궁뎅이 대빵 크고 허벅지 대빵 큰 바지를 한번 사봤어요. 입어볼게요. 기다려. 뱃살 조금 나오겠지만 봐주세요. 완전 이쁘죠? 약간 뉴진스 핏. 뉴진스 그 연습 영상에 나오던 그런 바지 핏. 빠바빠바빠 구십 년대 힙합. 제가 입을 옷이 없어요. 진짜로 장난 아니고 진짜 입을 옷이 없는 거예요. 그때 유니클로에서 샀던 원피스 티셔츠랑 괴수파로 티셔츠, 그거 말고는 입을 옷이 진짜 일도 없어서 그냥 만원짜리 하나, 대신 바지는 사만 원이에요. 바지는 사만 원 정도 해도 되잖아. 그럼 제 옷 봐주셔서 감사드려요. 동생한테도 자랑해야겠다.